자, 이번 주 미션은 팔월 첫째 주 미션은 그 낸시 언니가 인스타에 올린 오뚜기 운동이에요. 음, 제가 이 운동을 아침마다, 아침에 한번 하고 오후, 저녁에 한번 시간이 없을 때 했었는데 해본 결과 그 이 사, 이거 굉장히 단순한 조합의 운동이지만 굉장히 빡세요. 정자세로 바르게 하면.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초보 같은 경우에는 횟수를 줄입니다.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 삼십, 네, 푸시업 십, 그리고 백런지는 각 이십, 십오, 십오에서 이십 회로 하시고요. 초보는 대신 백런지 킥 하지 말고 그냥 백런지로 합니다. 그리고, 어, 무릎차기 악어걸음은 십 회씩 하세요. 그러니까 무릎차기를 좌우 한번 하고 악어걸음 좌우 한번 하고 총 네 번을 십 회씩이니까 사십 회를 무릎차기 양쪽으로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횟수를 초보는 줄입니다. 그렇게 해서 사 라운드, 삼 라운드 이상, 왕초보일 경우에는 이 라운드 정도로도 충분히 힘들 것 같고요. 어, 왕초보를 뗐다면 삼 라운드에서 사 라운드까지 가시기 바랍니다. 중급도 마찬가지로 합니다. 푸시업을 제대로 정자세로 푹푹 내려갈 수 없으면 그냥 반, 그 뭐지? 조금 정도 무릎 대고 퍽, 무릎 대고 가슴이 바닥까지 나을 정, 닿을 정도로 내려가시거나 아니면 아무튼 바르게, 바르게, 바르게 해서 이것도 하면 또 한 삼 라운드 이상 넘어가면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저는 일 라운드 계속 한, 첫 번째, 맨 처음 했을 때는 아침이라 너무 오랜만에 아침 새벽 운동이라 기운이 없기도 했었는데 푸시업에서 너무 기운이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르게 정자세로 해서 꼭 굳이 사 라운드까지, 그러니까 사 라운드까지 목표는 세우되 너무 무리해서 자세 망가뜨리면서 하지는 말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에 미션은 사 라운드 강제는 아니에요. 초중고, 초중고급 모두. 대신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대신 꾹꾹 해줍니다. 네. 음, 저는 아마 첫 번째 했을 때 일 세트는 정자세 푸시업으로 해서 구 분 나왔었어요. 구 분 이십 몇 초인가 나오더라고요. 푸시업을 중간에 무릎 대고 한 열 번 정도 했나 봐요. 그런데 아무튼 그렇게 나왔고, 두 번째 저녁에 했을 때는 좀 그때는 몸이 풀렸는지 칠 분 정도 나왔는데 문제는 그때 푸시업을 다 무릎 대고 푸시업 했다는 거. 그런 차이점이 있네요. 그러니까 대신 저는 푸시업을 좀 깊게 내려가는 편이니까 더 힘들었을 수도 있겠지만, 푸시업을 저는 지금 그, 그때도 그렇게 했는데 바닥에다가, 바닥에다가 안 할 거예요. 바닥에서 하지 않고 이퀄라이저가 있으신 분은 그렇게 하-, 저처럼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퀄라이저를 눕혀요. 이퀄라이저가 꼭 리버스 푸시업 이런 데만 쓰는 게 아니라 얘를 눕혀놓고 뜀뛰기 건너뛰기 하는 것도 좋고, 어, 지금 발바닥이 아파서, 아, 이쪽이 아니구나. 이런 식으로 얘를 놓습니다. 그리고 얘를 잡고 푸시업을 해요. 하면 공간이 떠져 있기 때문에 가슴 깊이 내려가기 굉장히 좋아요. 발 세우고 내려갔다가 이렇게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 바닥에서 할 때보다 훨씬 더 가슴이 밑으로 쭉 내려가게 되죠. 그래서 되게 많이 힘들었네요. 전 이렇게 할 건데 아무튼 이퀄라이저가 있으신 분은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아니면 덤벨을 옆에 덤벨을 잡고 덤벨이 만약에 그 푸시업 하기 좋은 덤벨이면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더 깊게 자세 바르게 내려가는 거 추천합니다. 많이 하지 않더라도 쭉 내려가서 내려갔을 때 등이 쫙 조여져야 돼요. 올라올 때 잘, 잘못하면 이런 식으로 어깨가 치켜 올라가면서 올라오는데 이런 식으로 푸시업하면 나중에 어깨 아픕니다. 자, 음에 개미 봐라. 날이 더우니까 애들 밥 준 사료 위로 그냥 고, 개미들이. 저는 지금 밤이 늦어서 밤도 늦고 컨디션이 그닥 좋지가 않아가지고 일 세트만 할 것 같아요. 자, 일 세트에도 충분히 힘들더라고요. 대신 오늘은 정자세 푸시업으로 쭉쭉 해보겠습니다. 백런지는 백런지 킥으로 할 건데 발차기로 하게 될 것 같아요. 자, 스쿼트도, 스쿼트는 되도록 풀 스쿼트로 꾹꾹 내려갑니다. 내려갈 수 있을 정도로 풀 스쿼트. 스쿼트 잘하는 법. 고관절 잘 잡아서 내려가야지 푹 내려가죠. 이렇게 잘 못 내려가면 무릎에 힘이 들어가면서 스쿼트 하고 나면 힘듭니다. 자, 그리고 스쿼트 할 때 가끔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어요. 이렇게 내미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내밀면 안 됩니다. 안 좋은 버릇이에요. 내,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바로 그 하체와 복부에 힘을 주면 엉덩이 힘은 저절로 들어가니까 일부러 튕기면서 배에 힘, 저기 뭐야, 허리 꺾지 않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갑니다. 이 우선 할 수 있는 데까지, 우선 일 세트만 할 건데 기운이 좀 더 남으면 한 세트 더 돌아볼게요. 자, 타이머 누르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물, 하나, 둘, 여섯, 일곱, 아홉, 아, 아홉, 마, 여섯, 일곱, 여덟, 오십. 으아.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무릎도 팍팍 피지 않습니다. 하체에 힘을 딱 주면 저절로 힘들어가는 거예요. 항상 관절은 백 퍼센트 안 핍니다. 푸쉬업 삼십 개. 아, 왜 이렇게 발바닥이 아프지? 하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힘들어. 아홉, 열. 자세가 흐트러지니까 무릎을 대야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고 힘들어. 네. 얘도 힘드네. 그냥 바닥에 네. 다섯, 일곱. 어우, 다 힘드네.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고, 스물. 열 개 더. 어우, 안 되겠다. 하나. 자, 안 될 때는 <laughs> 내려가는 깊이를 좀 낮춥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자세 열 개, 무릎 대고 열 개 했네요. 자, 백런지 킥. 아, 발바닥이 아파서 잘 안 디뎌지네. 하나. 아야. 전 발바닥이 아파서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되는, 이렇게 딱 되는 자세가 아프네요. 자, 그래서 스톱. 이거는 안 하고 무릎차기 가겠습니다. 무릎차기 할 때 후! 땡깁니다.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후! 아고 아파라. 이것도 힘드네. 후 하고 악어걸음도 후! 후 땡겨줍니다. 시범을 못 보여주겠네요. 발바닥이 지금 약간 이상하게 아파서 이쪽이 아파요. 그래서 발가락을 세우고 플랭크 자세를 지금 못하겠네요. 아무튼 목록은 간단하나 우유가 그러더라고요. 잊을 게 있는 사람들이 하기 좋은 운동. 저는 지금 잊을 게 없나 봅니다. 못하겠어요. 아무튼 그 사 라운드는 강제성은 없으니까 알아서들 체력껏 대신 바른 자세로 하시기 바랍니다. 아우, 발가락이 왜 아픈 거야, 발바닥이. 자, 그러면 미션 고!